말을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으신가요? 길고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줘도 무슨 말인지 헷갈릴 때가 있죠. 스티브 잡스, 잡스는 핵심 메시지를 정확하게 정리하고 아마 상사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답변이 되지 않을까요? 구독자 백 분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말하기가 이미지를 바꾼다 밸류업 스피치입니다. 여러분, 말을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으신가요? 어떤 사람은 짧게 말을 하더라도 그 내용이 귀에 쏙쏙 들어오고 어떤 사람은 길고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줘도 무슨 말인지 헷갈릴 때가 있죠. 그 차이는 바로 논리적인 말하기에 있습니다. 이전 영상부터 저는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논리 구조를 바르게 만드는 글쓰기 연습부터 하라고 권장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누구나 쉽게 적용할 수 있는 PREP 구조를 알아볼 거예요. 이걸 알면 여러분도 누구든지 다른 사람들 앞에서 논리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할 수 있습니다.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먼저 눌러주시고요. 그럼 PREP 구조에 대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왜 논리적인 말하기가 중요할까요? 논리적으로 말하면 상대방이 내가 하는 말을 쉽게 이해할 수 있고 신뢰감도 높아지기 때문이에요. 반면 두서없이 이야기를 하게 되면 아무리 좋은 내용이라고 해도 설득력이 떨어지게 되죠. 대표적인 예로 스티브 잡스를 들 수 있습니다. 그는 제품 발표에서 항상 간결하고 논리적인 구조로 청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데요. 아이폰 첫 발표 때를 떠올려 보면 전화, 아이팟, 인터넷 기기 이 세 가지 기능을 결합한 혁신적인 제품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후 각 기능의 중요성들을 설명하고 다시 한번 이 기기에 모든 기능이 결합되어 있다라고 정리하면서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한 건데요. 이처럼 잡스는 핵심 메시지를 정확하게 정리하고 구체적인 예시로 이해를 도운 뒤에 PREP 구조를 자연스럽게 사용했습니다. 그렇다면 PREP 구조란 정확히 무엇일까요? 각 요소의 앞글자 대문자를 따온 건데요. 먼저 P는 포인트, 핵심 주장이고요. R은 reason, 그 이유를 말합니다. E는 example, 예시라고 할 수 있고요. P는 다시 한번 포인트, 한 번 더 강조가 되는 주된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순서대로 PREP, 포인트, reason, example, 포인트에 맞춰서 이야기를 하면 논리적인 구조를 짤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것을 문장 형태로 한번 바꿔볼까요? 먼저 포인트, 제 생각은 뭐뭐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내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 메시지, 나의 주장, 나의 견해를 가장 먼저 알려줍니다. 두 번째로 reason에서 왜냐하면 무엇 무엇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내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그 이유를 덧붙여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example에서 나의 근거를 뒷받침해줄 만한 타당한 예시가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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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례가 있습니다.
라고 나의 주장을 뒷받침해줄 만한 근거, 예시, 사례 등을 구체적으로 덧붙여줍니다. 마지막 다시 한번 P, 포인트에 가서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뭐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문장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나의 결론적인 생각이나 주장을 강조하면서 되짚어주는 거죠. 어때요? 이렇게 구조를 만들고 나면 말하는 나도 생각이 정리될 수 있고 듣는 사람도 이 사람이 어떤 생각으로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이 메시지를 충분히 전달받을 수 있겠죠. 또 구체적인 예시 사례들을 덧붙여주다 보니까 이 근거가 타당하다는 것도 다른 사람이 들었을 때 설득력을 더해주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PREP 구조는 언제 사용할 수 있을까요? 면접, 회의, 발표 등 말하기가 필요한 상황이라면 언제든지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데요. 몇 가지 상황과 예문을 들어서 자세하게 우리가 하나씩 풀어볼게요. 먼저 면접에서 활용을 하게 된다면 면접관이 당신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을 했을 때 P, 포인트, 제 장점은 책임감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R, reason, 어떤 일이든 끝까지 마무리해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기 때문입니다. E, example, 예를 들어 대학 시절에 제가 팀 프로젝트 조장이었는데 아쉽게도 팀원들이 발표 기한을 맞추지 못해서 제가 혼자 직접 자료 조사도 하고 발표까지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P, 포인트, 이처럼 저는 맡은 일에 끝까지 책임을 다하는 성격입니다. 라고 면접에서 나의 장점에 대해서 말할 수 있겠죠. 여러분도 여러분들의 장점을 PREP 구조로 한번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회사에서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비슷하게 상사가 또 질문을 했어요. 우리 제품의 강점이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했을 때 P, 포인트, 우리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다는 것입니다. R, reason, 동일한 가격대의 제품 중에서 가장 높은 사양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E, example, 실제로 경쟁사 제품과 비교했을 때 우리 제품은 동일 가격에 저장 용량이 두 배 더 크고 배터리 성능도 이십 퍼센트 더 오래 갑니다. 마지막 다시 P 포인트, 그래서 소비자들에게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어필할 수 있습니다. 라고 정리하면 아마 상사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 답변이 되지 않을까요? 세 번째로 발표에서 활용하는 PREP 방법이 있을 텐데요. 만약에 발표 주제가 운동이 건강에 좋은 이유라고 가정해 볼게요. 이때 PREP 구조를 한번 세워봅시다. 먼저 P, 운동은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매우 중요합니다. R, 운동을 하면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엔돌핀이 분비되어 스트레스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E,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삼십 분 이상 꾸준히 운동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우울증 발병률이 사십 퍼센트가량 낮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마지막 다시 P, 따라서 우리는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을 위해서도 운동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죠? 이렇게 면접과 회의, 발표 상황에 맞춰서 PREP 구조를 간단하게 짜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필요한 주제에 맞춰서 또 답변에 맞춰서 이 PREP 구조를 사용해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PREP 구조의 장점은 어떻게 될까요? PREP 구조의 네 가지 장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논리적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핵심을 먼저 말하고 그 이유와 사례를 순서대로 배치시키다 보니까 두서없이 말하는 경우들이 줄어들겠죠. 또 구조가 단순하다 보니까 듣는 사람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즉흥적인 상황에서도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앞에서 보신 예시처럼 뭐 면접이든 회의든 발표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도 PREP 하나만 머릿속에 넣고 있으면 빠르게 논리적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어떤 갑작스런 질문이 들어오더라도 핵심, 이유, 예시, 결론, 이 논리 구조만 지킨다면 당황하지 않고 말할 수 있겠죠? 셋째, 간결하면서도 인상적인 말하기가 가능합니다. 핵심 메시지가 명확하다 보니까 불필요한 말을 줄이고 짧고 강한 인상을 남길 수 있어요. 특히 비즈니스 발표나 스피치에서 PREP 구조대로 말한다면 핵심이 흐려지지 않고 명확하게 전달됩니다. 넷째, 어떤 상황에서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본 뭐 면접, 발표, 회의뿐만 아니라 에스엔에스 콘텐츠, 유튜브 영상에서도 또 토론에서도 PREP 구조는 다양하게 활용이 될 수 있겠죠. 말뿐만 아니라 글을 쓸 때에도 우리 논리적인 구조를 연습하기 참 좋은 방법인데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논리 구조를 세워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쓰는 것부터 연습하셔서 즉흥적으로 말하기까지 PREP 구조를 한번 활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PREP 구조를 잘 활용하는 팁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핵심 주장부터 말하기. 포인트가 앞뒤로 배치되는 방법이다 보니까 핵심 메시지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둘째, 이유를 뒷받침할 근거를 찾기. 이 이유를 말할 때 숫자나 연구 결과나 뉴스 기사들을 활용하게 되면 더 설득력을 높여나갈 수 있겠죠. 평소에 관심 있게 많은 자료들을 찾아보세요. 셋째, 간결하고 명확하게 말하기. 불필요한 문장들은 줄이고 핵심 메시지를 전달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물론 말을 하면서도 실력이 늘겠지만 먼저 글쓰기 연습부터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PREP 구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어렵진 않으시죠? 처음에는 다소 어색하게 느껴질지라도 여러분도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앞으로 좀 더 논리적이고 명확한 말하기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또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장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밸류업 스피치를 구독해주시는 분이 이제 막 백 분이 되려고 하는데요. 아직은 적은 구독자이지만 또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구독자 백 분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빨리 구독 눌러주셔야 되겠죠? 저는 그럼 또 다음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